자, 예제 일 번 풀겠습니다. 자, 분자 분모에 이와 같이 a가 들어있어요. 그죠? a와 b 미지수가 들어있어요. 미정계수라고 하는데, 자, 극한의 그 성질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분모가 삼을 집어넣었을 때 분모가 영이 되지. 분모 영이 되니까 분자도 삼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영분의 영꼴이 돼서 약분이 돼서 영인자 약분이 돼가지고 이분의 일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분자에다가 어, 분자에 예, 삼을 집어넣으면 루트에 삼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영이 되겠지. 자, 그래서 b는 뭐가 됩니까? 루트에 삼 플러스 a 이와 같이 됩니다. 자, 이거를 원래 있는 분자의 자리에다가 집어넣으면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어, 루트에 x 플러스 a 되고 마이너스 b 자리에 루트 삼 플러스 a가 들어가겠지. 그죠? 자, 그래서 얘를 조금 더 음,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분자 분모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되냐면 루트에 x 플러스 a 켤레수를 곱해야 되겠지. 플러스의 루트에 삼 플러스 a를 곱해야 됩니다. 자, 얘를 분자와 분모에 곱할 겁니다. 자, 그래서 분자에다 분모에다 얘를 그냥 다 곱하지 말고 분자는 어차피 유리화가 될 거잖아. 그래서 분자에는 x가 삼으로 갈 때 분자는 합차 공식으로 바로 어, 되겠지. 그래서 x 플러스 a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삼 마이너스 a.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마이너스가 들어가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걸린다는 사실. 자, 그 다음에 분모에는 x 마이너스 삼에 자, 얘가 그대로 내려가겠지. 루트에 x 플러스 a 플러스 루트에 삼 플러스 a 이와 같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에이에이 없어지고, 자, 분모 분자에 분모에도 엑스 마이너스 삼, 분자에도 엑스 마이너스 삼 남게 되니까 얘가 약분이 돼서 일이 되겠지. 자, 그리고 삼을 집어넣으면 삼 플러스 루트 a, 삼 플러스 루트 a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이와 같이 풀립니다. 삼 플러스 루, 루트에 삼 플러스 a, 루트에 삼 플러스 a니까 똑같이 되겠지. 그래서 두 배의 루트에 삼 플러스 a분의 일, 얘가 얼마였다고? 이분의 일이었다고. 자, 위에 이분의 일, 얘가 내려오는 겁니다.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얘 이분의 일 있고 얘 이분의 일 있으니까 여기 루트 안쪽에는, 루트 안에는 일이 돼야 되겠지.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지. 그래야지 이분의 일이 되니까. 자, 그러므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기 때문에 얘는 자, 얘는 위에 b는 어떻게 될까요? B는 뭐였지? B는 루트 삼 플러스 a였어. 자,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b는 얼마가 된다? 일이 되겠지. B는 일이 된다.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b는 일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번에는, 자, 일 번은 분모가 영이 되는 거고, 이 번은 분자가 영이 되는 겁니다. 분자가 영이 되고, 자, 얘가 답이 일이 아닌 수가 나왔잖아. 영이 아닌 수가 나왔잖아요. 분모는 영, 분자가 영이 되는데, 그래서 분모도 영이 돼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얘가 이 차 꼴이잖아. 자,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된다는 소리는 누가 무슨 항을 가지고 있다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다. 분자가, 분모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다. 자, X, 자, 분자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으니까 분모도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 자, 얘 물론 얘를 일을 집어넣어서 b를 한 문자로 이게 문자를 통일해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이 지금 선생님의 풀이를 추천합니다. 자, 일명 뭐냐면 K식, K식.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고 얘가 x 플러스 k라고 이렇게 씁니다. 자, 왜냐하면 분자의 최고차항 x제곱에 앞에 일이잖아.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일이 되기 위해선 x, x가 돼야 되겠지. X가 돼야지 이거 전개했을 때 x제곱이 되니까 일 엑스제곱이 되니까. 자, 플러스 k식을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니까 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있어서 얘가 약분이 돼가지고 삼분의 일이 돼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이거 이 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k로 쓴다면 k만 구하면 끝나는 거잖아. 그죠? 자, 그래서 얘 약분하고 쓰니까 뭐가 되더라? 분모는 x 플러스 k가 되고 분자는 일이 됩니다. 자, 그 얘가 얼마다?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x에다가 일을 대입해야 되니까, 자, 일을 대입하니까 얘는 뭐가 된다? 이 일 플러스 k가 되겠지. 자, 일 플러스 k분의 일이 삼분의 일 돼야 되니까 k는 얼마다? 이가 되겠지. 자, 그래서 얘를 다시 써보면 k가 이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가 되겠지. 자, 얘가 뭐였다고 우리가 위에서 말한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였단 말이죠. 그지? 자, 얘를 전개하면 뭐가 된다고요? 얘를 전개하면 x제곱에 자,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얘가 바로 얘를 뜻하는 거니까 얘가 얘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a는 일이 되고 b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이와 같이 쉽게 결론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로 된 이런 식은 반드시 위에 분자가 영이 되니까 분모가 영이 되는 이 값을, 이 항을 집어넣어서 K식을 만들어서 푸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아시겠죠?